이천십일 년형 십 년 등록 차량입니다. 김포 한강 신도시까지 딜리버리 왔습니다. 자, 이천십일 년형 십 년식 K seven delivery 인천 프로자동차 매매상사 일팔구구 칠사사오. 자, 외국인 교포분이 사신 겁니다. 인천 서울에서 사업하시려고 구매하시는 거고요. 일팔구구 칠사사오 K seven입니다. 브이지 이칠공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. 자, 가죽 시트 돼 있고 블박 돼 있고 커튼 에어백 돼 있고, 자, 타이어 휠 깨끗하고요. 자, 파노라마 선루프 돼 있고, 자, 메모리 시트 돼 있고요. 전동 시트 돼 있고, 자, 오토 에어컨에 자, 관리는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작동도 잘 되고요. 주행거리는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되겠습니다. K seven K seven. 자, 딜리버리를 종료하겠습니다.